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BMW 520i 모델이 입고되었어요. 오늘 장착해줄 아이템은 스트럿 바예요. 그 후드를 열면, 본넷을 열면은 그 안에 왼쪽 휀다 쪽 바퀴랑 우측 휀다 쪽 바퀴를 이렇게 이어가지고 꽉 잡아주는 브라켓을 설치해 줄 건데요. 이게 커브 돌거나 이렇게 차가 한쪽으로 이렇게 밀림 현상이 있을 때 좀 더 중간에서 이렇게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장치예요. 요거는 뭐 장착 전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그 잡아주는 브라켓 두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니까 요거 비교해 보시고 필요하시다면 연락 주세요.